오늘의 행운 톡톡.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사는 일이 힘겨울 때는 앞으로 아무것도 달라지거나 나아지지 않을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런 막막함에 빠져 있으면 새롭게 변화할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가능성이 더더욱 요원해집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길을 되돌아보면 좋았던 때도 있었고 어려운 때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힘든 시기를 잘 견디어내며 이겨왔고 모든 상황은 호전되었습니다. 세월이 약이 된 경우도 있었겠지만 보다 나은 삶과 보다 큰 행복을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느냐가 인생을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리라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다음 주, 다음 달, 아니면 내년 여름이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하루를 땀 흘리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내일도 오늘처럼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는 중에 좋은 날이 내일 혹은 모레나 글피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좋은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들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당장 처리해야 하고 하던 업무도 서둘러 마쳐야겠지만 이런 바쁜 와중에도 틈을 내어 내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큰 행운은 다 남한테만 일어나는 것 같다고 생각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들에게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마음만 먹으면 스스로 좋은 일이 일어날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내 능력을 키울 좋은 기회인데도 근무 시간이 지난 후에 해야 하는 일이라 포기한 적은 없었는지, 새로운 일을 해볼 기회가 왔음에도 잘 해낼 자신이 없다는 핑계로 무시해버리지는 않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소매를 걷어붙이고 보다 열심히, 보다 끈질기게 노력하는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변화를 꿈꿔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지닌 힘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하기도 전에 미리 제대로 해내지 못할 것이라고 단정해버리면 실제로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반면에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믿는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며 최소한 그만큼 더 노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반드시 잡아야 할 좋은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포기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걸 서둘러 던져버리고 그 자리에 긍정적인 생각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포부는 크게 갖고 목표는 분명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오늘이나 이번 주에 해야 할 간단한 목표를 정한 뒤 해야 할 일들을 다이어리에 적어둡니다. 장보기, 세탁물 찾아오기, 세차하기 등의 사소한 일들을 해낼 때마다 후련해지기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데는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큰 포부를 담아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어깨를 당당하게 펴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로 나아가는 마음가짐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장기적인 목표들을 적은 뒤 그것을 늘 잊지 않도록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두는 것도 좋습니다. 희망을 가져야 하는데요. 불가능에 봉착했을지라도 희망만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희망을 가지는 데는 비용이 전혀 들지 않으며 희망이 없으면 반드시 추락합니다. 희망이 없으면 전진도 없습니다. 필연이라고 여기는 것을 가만히 앉아 기다릴 뿐입니다. 미리 손을 썼더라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그 답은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다만 시도하지도 않는다면 가만히 앉아 당한다는 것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결과를 맺고 싶으신가요? 불공평하다고 불만스러워하고 짜증내는 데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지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에너지를 소비하면서까지 불평불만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불평이 옳은 것일 수도 있고 실제로 불공평한 대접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날 골탕 먹였을 수도 있고 소풍 가는 날 아침에 하필이면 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불평하기보다는 주어진 상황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 더 노력한다면 내게 이득이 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남 탓 말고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일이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기를 거듭해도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운이 나빠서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안 되는 것은 다른 사람 탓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불평불만을 쏟아내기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툭툭 털고 일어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재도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남을 탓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즉시 일을 멈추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전략일지도 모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실제로 모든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스스로 성공을 일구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연구하거나 저축하거나 기회를 직접 찾아 나섰기 때문에 운이 다가오면 그 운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었고 행운의 순간을 놓치지 않은 것 뿐입니다. 행운이 찾아오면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미 주어진 행운조차 제대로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맙니다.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되려면 그런 조건을 스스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결코 행운을 기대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 톡톡은 린다 피콘의 365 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